바둑공부방 풍각사활 시즌 투 상권 이십오 번부터 이십팔 번까지 세 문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흑선으로 패를 만드는 문제고요. 자, 시간 한번 또 생각해 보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자, 딴 데 보다가 <laughs> 좀 놓쳤는데요. 자, 어떻게 급소일까요? 자, 첫 번째 급소는 뭐 딱 눈에 들어오시죠? 여기밖에 없죠. 그렇죠? 여기 있고. 자, 백은 여기서는 어떤 모양이 있을까요? 자, 백은 여기, 여기서 아니면 요수인데요. 자, 이렇게 해놓으면 어떻게 됩니까? 자, 이렇게 놓을 때 이거 건너가서 단수 칠 때 패 이러면은 위험하죠. 자, 백이 어떤 수가 있을까요? 건너갈 때는 요수가 있죠. 요수가 끊을 수가 없죠. 이렇게 해서 이제 살았습니다. 따라서 요때는 흑이 여기를 먼저 놔야죠. 자, 백이 내려 빠지면 이 끊어갖고 양자충입니다. 그렇죠? 따라서 이럴 때 단수를 쳐야 되고, 이렇게 해주면 이제 이렇게 해서 패가 됩니다. 자, 백에 다른 응수가 있을까요? 여기서 이렇게 이으면 어떻게 될까요? 자, 이렇게 있는다면은, 자, 여기서 이제 그냥 젖히게 되면은, 그냥 젖히는 수는 여기를 먼저 내려가서 요거는 살죠. 이렇게 놓을 때도 이렇게 단수 치면은 잊질 못하니까. 자, 그래서 이렇게 놓을 때는 백이 만약 여기를 잇는다면, 자, 여기서 이제 여기를 이렇게 젖히면 됩니다. 자, 여기 단수 치면 패고요. 빠지는 수가 없죠. 왜냐하면 올라서면서 이게 단수가 되기 때문에 이을 때 잡혀버리죠. 자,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막으면 여기 넘어가고요. 단수 칠 때 이렇게 해서 패고, 여기서 이렇게 막을 때 요수가 중요한 거죠. 이렇게 이렇게 놓고 이렇게 할 때 이렇게 해서 패가 됩니다. 자, 이십육 번입니다. 또 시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잘 꺼지지가 않네요. 자, 이것은 어, 먼저 이런 식으로 치는 것은 이제 아무것도 안 됩니다. 자, 뭐 이렇게 할, 이게 당연히 있는 건 치중 가서 아니, 아무것도 안 되죠. 공두가 안 나옵니다. 뭐 이렇게 해도 지금 치중을 갈 수가 있기 때문에 가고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갈 때 잡혀버리죠. 자, 그래서 이 수는 여기밖에 없고요. 이거 한 수로 그냥 끝입니다. 백은 이렇게 놓는다면 여기 단수가 되죠. 그렇죠? 뭐 이렇게 젖혀서 잡으러 가는 건 이게, 이게 일단 선수로 교환이 되면 뭐 대충 나도 살죠. 그렇죠? 여기 들어올 때 이제 이렇게 살아버립니다. 자, 따라서 이럴 때 막을 수밖에 없고요. 단수 치면 뭐 여기든 여기든 따야 되겠죠. 자, 이렇게 동그라미 치면 백이 패를 들을 수밖에 없어서 이렇게 좀 손쉽게 패가 됩니다. 자, 뭐 특별한 변화가 없기 때문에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자, 이십칠 번 가겠습니다. 자, 시간은 세팅하고요. 시작합니다. 자, 보겠습니다. 첫 수는 어디를 놔야 될까요? 자, 뭐 이런 단수 치는 수나 뭐 빠지는 수는 다 안 되겠죠. 자, 첫 수는 일단 여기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백이 이거 있는 수는 안 되겠죠? 이렇게 해갖고 이게 끊으려 어떻게 양단수가 되기 때문에 말도 안 되죠. 그렇다면 백은 뚫고 나오는 수밖에 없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넘는 수는 안 되겠죠. 이게 단수가 돼서. 그렇죠? 단수가 되는 순간 아무것도 안 되죠. 그러면 당연히 막아야 됩니다.
자, 여기서 백이 만약에 이렇게 넘어가면은 여기로 먹여쳐서 패죠. 너무 쉽게 패가 나니까 백은 이렇게 한번 버텨보는데 또 이렇게 해도 여기 따면 패죠. 또 이거 패를 안 하려고 여기 이은다면은 또 여기 먹여쳐서 팹니다. 그렇죠? 백이 아무리 패를 피하려고 해도 그 군데군데마다 다시 새로 패를 만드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이 모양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첫 수는 여기, 두 번째 여기, 이때 있는 수가 중요하고요. 자, 어디를 놓더라도 패가 됩니다. 이렇게 해도 패가 되고, 여기서 백으로서는 어쩔 수 없이 패를 할 거면 여기 죽이는 패 너무 크니까, 그리고 이렇게 돼서 이쪽에서 패를 하는 것이 정답이, 정답으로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거는 어렵지 않을, 않은 것 같았습니다. 자, 좀 뭐 술기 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에 또 음, 문제 만들어서 다시 오겠습니다. 여기까지 합니다.